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실지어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육 절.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성공하면 평안해질 거야, 돈이 많으면 평안해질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막상 평안을 얻은 것 같아도 불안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의 근원을 알려줍니다. 사도 바울이 혼란 속에 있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이 평안의 축복에 대해 함께 나눠봐요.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세 가지 주체를 말합니다. 첫째, 평안의 근원은 평강의 주이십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일시적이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평안이 되시고 그분만이 진정한 평화를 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주님은 때마다 일마다 평안을 주십니다. 때마다 일마다는 모든 시간과 모든 상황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에도 끊임없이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셋째, 평안은 주님의 함께 하심에서 옵니다. 진정한 평안은 문제가 해결된 순간이 아니라 그 문제의 한가운데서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찾아옵니다. 주님의 임재는 모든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당신의 마음이 지금 불안하고 혼란스럽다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평강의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이 친히 당신의 마음에 평안을 부어주시고 모든 순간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로 함께 해주세요. 말씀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